샬롬 찬양팀 여러분, 한 주간도 하나님의 주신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가셨나요? 우리 삶에 주어지는 말씀이 매일매일 더 깊이 뿌리내려 나의 삶을 변화시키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성경 봉독 순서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찬양에 관하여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예배 시간에서 찬양을 생각하면 우리가 알아야 할 대표적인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우리의 창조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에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팀으로서 우리가 하는 이 찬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가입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는 대상이며 찬양의 대상이라면 우리가 무대에 있든지 회중석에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예배 시간에 특히 찬송을 부르는 시간에 나의 찬양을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는 마음으로 부르고 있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찬양팀으로 섬기는 시간과 그렇지 않을 때 우리 마음의 변화가 어떠한지 그것 또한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한 사람의 인도자로서 예배를 인도하기 위해서 앞에서 찬양을 인도할 때와 회중으로서 회중석에서 찬양할 때 저의 마음이 온전히 똑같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예배를 인도할 때는 제 안에서도 조금 더 하나님 앞에 집중해야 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의 회중으로서 예배 자리에 설 때는 오히려 하나님이 아니라 내 주변을 더 의식하게 되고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예배의 범위의 차이가 크게 벌어진다면 우리 마음을 조금 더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위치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간절해져야 하며 가득히 채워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있는 어떤 곳이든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기 위해 더욱더 노력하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배 시간에 부르는 곡들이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기독교에서 부르는 노래들은 찬송가와 씨씨엠 이 두 가지 노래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지만 가사의 내용에 따라서 이제는 새롭게 분류해서 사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시간에 사람을 향한 축복의 메시지가 강하거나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는 내용의 노래만 부른다면 그 시간에 우리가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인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배 때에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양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축복송이나 하나님의 위로가 담긴 노래가 그 찬양이 쓸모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앞서 나눈 것처럼 예배에는 하나님의 서비스와 우리의 서비스가 모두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을 시작할 때 부르는 찬양이나 설교 뒤에 부르는 찬양, 또 광고 후에 부르는 찬양, 예배 마지막에 부르는 찬양 등 예배에서 찬양이 위치하는 순서에 따라서 적절한 선곡이 필요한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에 맞추어 예배 시간에 살아있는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적절한 찬양들이 예배에서 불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찬양의 가사에 담겨져 있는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을 높이는 경배와 또 하나님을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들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내 삶을 잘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질문 첫 번째, 예배의 자리에 상관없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질문 두 번째는 삶 가운데 찬양의 고백이 얼마나 나의 기쁨이 되어지고 있습니까? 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찬양을 묵상할 때 우리의 찬양의 고백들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드려질 수 있는 온전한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